미국 증시는 2026년 첫 거래일을 맞은 가운데 반도체 업종이 강하게 반등했지만 테슬라를 비롯한 일부 대형 기술주가 부진한 모습을 보이면서 지수는 혼조세로 마감했습니다. 다우지수는 8.066%, S&P 500은 8.19%, 나스닥은 0.03%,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83.1%로 크게 상승했습니다. 시장 분위기부터 보면 최근 4거래일 연속 하락 이후 반도체주를 중심으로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며 투자 심리가 다소 회복되는 모습이었습니다. 다만 테슬라는 7거래일 연속 하락하며 새해 첫날부터 기술주 변동성이 크게 나타났고 AI 열기가 과도했던 것 아니냐는 고민도 시장 전반에 다시 제기되는 분위기입니다. 종목별로 보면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목표주가 상향 소식에 10% 넘게 급등했고 엔비디아, AMD, TSMC, 인텔, 램리서치 등 반도체 관련주들이 일제히 강세를 보였습니다. 또 비트코인 반등 영향으로 코인베이스, 스트래티지, 마라홀딩스 등 가상화폐 관련주들도 상승했습니다. 반면 테슬라는 연간 인도량 감소 소식 속에 약세를 이어갔고 마이크로소프트, 팔란티어, 세일즈포스 등 대형 소프트웨어 기업들도 하락했습니다. 애플, 아마존, 메타 역시 약세를 보였습니다. 국제유가는 미국과 이란 관련 긴장 발언 속에 소폭 하락하며 57.32달러에 마감했습니다. 채권시장은 유럽 국채 금리 상승 영향으로 약세, 달러는 유로 약세 영향으로 강세를 보였고 금 가격은 숨고르기 장세 속에 소폭 하락했습니다. 이 영상은 주식 챔피언에서 만든 AI 툴로 제작된 영상입니다. 무단 전재, 재배포 및 이용 AI 학습 포함 금지합니다.